이십이 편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다윗의 시입니다. 근데 일차적으로는, 일차적으로는 다윗이 그 찢어지는 듯한 그 영육간의 고통과 비통한 심정을 토로하면서 여호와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한 개인의 비탄시로 볼 수 있죠. 그러나 궁극적으로 이 다윗이 예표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사 온갖 박해를 받으시다가 급기야는 십자가형까지 받으시는 그 그리스도의 수난을 예언한 메시아 예언시입니다. 시편 가운데 어떤 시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달리실 때의 상황을 이처럼 자세히 묘사한 곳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시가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의 수난사에서 어떻게 인용되었는지 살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일 절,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절규하신 바로 그 말씀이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어, 찾아보진 않고요. 어, 마태복음에 있습니다. 또 마가복음에도 이 구절이 있습니다. 십오 장 삼십사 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하는 말씀과 오늘 본문 일 절이 서로 맞닿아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 칠 절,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라고 하죠. 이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라는 말씀으로 응하였습니다. 또 본문 팔 절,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이것은 군중들의 조롱이죠. 이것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삼 절에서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라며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군중들이 조롱하는 소리로 이어지, 이어지는 것입니다. 또 본문 십팔 절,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는 말씀은 그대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오 절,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라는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그 외에도 많죠. 뭐 십육 절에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그 수족을 찔렀나이다. 창을, 창을 옆구리에 찔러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다 쏟으시죠. 또 십오 절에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내가 목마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오늘 보면 시편 이십이 편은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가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예언한 것입니다. 근데 이것뿐이 아닙니다. 후반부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 삼십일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주님의 승천과 재림으로 이어질 주님의 우주적 통치와 영광에 대한 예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이십이 절을 볼까요? 이십이 절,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 말씀은 히브리서, 신약의 히브리서 이 장 십이 절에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라는 말씀으로 인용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신 하나님 나라 교회를 보여주는 것이에요. 분명히 시편 이십이 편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메시아 예언이십니다. 그 중에서 시편 이십이 편 전반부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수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 이 말씀을 보면 이 여기서는 고난, 고통만 보여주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분명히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절규하셨지만, 그리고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니이다 라고 낙심하셨지만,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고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나이다 라고 하고 두려워하고 내 속에서 뼈가 녹는다고 하고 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라고 괴로움을 토로하지만, 그 사이사이에서는 시인의 하나님에 대한 생각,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에 대한 생각, 그 고통 가운데 보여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문득 문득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어쩌면 그 고통보다도 시인의, 즉 예수님의 하나님에 대한 그 생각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수난의 길을 걸으며 과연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요? 성도 여러분, 그걸 생각해 보셨어요? 예수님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요? 비아 돌로로사를 걸어 걸어가시면서 그 수치를 당하시면서 그 채찍을 맞으시면서 예수님도 생각을 하셨을까요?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요? 특히 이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무슨 생각을 하시며 그 길을 걸으셨을까요?
예수님의 하나님에 대한 생각, 그 생각 안에서 우리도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우리도 능히 이 땅의 고난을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 생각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삼 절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거룩을 생각합니다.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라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그 주권적 지위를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전히 의로우시며 동시에 전적으로 초월적인 분이심을 의심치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으로 세상을 주관하고 계심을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예요. 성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특별히 고난 중에 계신 분, 어떤 문제를 직면하고 계신 분, 이것이 첫 번째 우리를 장악하여야 할 주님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의 지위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지위, 하나님의 그 온전히 의로우시며 전적으로 초월하신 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심을 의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한 하나님의 지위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 절 오 절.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지금 우리 주님은, 이 시인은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하는 거예요. 첫 번째, 하나님의 거룩을 생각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하는 거예요. 다분히 시인은 하나님께서 하신 출애굽이라는 역사적 사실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이야기해야 될까요? 무엇을 생각하나요? 하나님께서 예수를 사망에서 일으키신 그 역사적 사실, 예수를 사망한 자 가운데 살리신 그 역사적 사실을 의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의 고난은 하나님께 그리 어려운 문제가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믿음의 선진들도, 믿음의 선배들도 고난 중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낙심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달라야 할 이유가 없는 것이에요. 우리가 선배들과 달라야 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애굽에서 출애굽, 출애굽을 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를 사망에서 건져오신 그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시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고난 중에 또 문제 앞에서 먼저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지위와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구 절이에요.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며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목적을 생각하, 생각해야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태어남은 우연이 아닙니다. 자연 발생적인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태어남은 모태에서 나오는, 하나님께서 모태에서 나오게 하신 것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태어남이 우연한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으신 것이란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의 고난 역시 그 계획 안에 있는 것이고, 지금의 고난 역시 하나님의 향하시는 그 목적을 향한 여정이라는 것입니다. 세 가지 지금까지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면서 그 길을 걸으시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생각하셨을 거예요. 네 번째 십 절 십일 절이에요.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무엇, 뭘, 무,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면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개인의 삶을 살펴보면 탄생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돌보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하나님의 장중에 우리의 모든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의 인생이 있었던 것이. 여기서 주께 맡긴 바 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돌보심과 보호 아래 있었음을 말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경험한 하나님을 돌아보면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외에는 다른 도리가 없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갓난아기일 때 어머니의 손길에 그 이유를 알 수 있나요? 모릅니다. 갓난아기들은 어머니가 자기한테 뭘 해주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어머니의 손길에 그 이유를 알 수 없는 것이에요. 그런 것처럼 우린 다만 하나님의 손길의 이유를 알 수 없을 뿐인 것이지 하나님의 손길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이유를 알 수 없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손길, 어미의 손길 같은 그 하나님의 그 손길, 그 섭리는 항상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는 우리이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십구 절이에요. 시인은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합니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힘이시여. 시인은 이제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갔습니다. 죽음의 진토까지 내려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뭐라고요? 나의 힘이시여 라고 부릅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겠다는 약속이 수도 없이 나옵니다.
특별히 약하고 무방비 상태인 사람들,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을 구해주겠다고 수없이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도 그 약속을 이루시려고 오셨다고 당신 스스로 회당에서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생각하며 우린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이 땅의 모든 고난을 견디며 부활의 영광으로 달려갈 경주를 멈추지 않는 비결이에요. 이 시인이 고통의 절규를 하면서도 그 사이사이 사이에 넣었던 그 하나님에 대한 생각, 그것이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걸으시며 생각했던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고, 그 생각들로 우리들도 이 땅을 걸어가는 것이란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왜 생각하나요? 우리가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왜 생각하나요? 주님을 왜 생각하나요? 그건 우리가 우리 주님을 사랑해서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시편 이십이 편은 사실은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쓰시는 사랑의 편지입니다. 이토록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셨고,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셔서 부활의 영광, 왕의 영광을 함께하자고 하는 그 주님의 사랑의 편지예요. 주님께서 성육신하셔서 몸으로 쓰신 사랑의 편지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의 편지를 받고 답장을 써야죠. 답장을 쓸 때 주님을 생각하면서 답장을 써야 되겠죠. 주님의 무엇을 생각합니까? 주님의 거룩한 주권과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목적과 주님의 섭리하심과 그리고 주님이 우리의 힘 되시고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생각하며 우리는 주님께 드리는, 주님 따르는 인생이란 답장을 쓰는 것입니다. 부디 이 아침에 이 하루가 또 남은 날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가득한 사랑의 답장을 주님께 드리는 우리 모두의 하루 남은 인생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